쉬운 한글영어 청춘기록 박보검 영어단어 외우기 드라마 청춘기록으로 영어 단어를 외우겠습니다. 일 번 현재 대기 중인 수상구조대에게 부탁드립니다. 현재 대기 중인 수상구조대에게 부탁드립니다. 여기에서 구조대, 구조대는 rescue squad, rescue squad가 구조대예요. R E S C U E S Q U A D, rescue squad, 구조대. 내 식구 숟가락도 아는 구조대의 치밀함. 내 식구 숟가락, rescue squad. 구조대는 내 식구 숟가락도 알아, 알 정도로 아, 되게 치밀해요. 구조대, rescue squad, R E S C U E S Q A D, 구조대, 내 식구, 내 식구 숟가락도 아는 구조대의 치밀함. 내 식구 숟가락, rescue squad, 구조대. 내 식구 숟가락, rescue squad, rescue squad, 구조대. 현재 대기 중인 수상 구조대에게 부탁드립니다. I would like to ask the rescue squad on standby. Rescue squad는 구조대, 내 식구 숟가락도 아는 구조대의 치밀함. 이거 성추행이거든요. Sexual harassment, sexual harassment, 성추행. 성추행 누가 하랬어? Harassment. 누가 하랬어? Harassment. 성추행 누가 하랬어? Harassment. 하랬어. 누가 하랬어? 성추행 누가 하랬어? Sexual harassment. Sexual harassment. 이거 성추행이거든요. This is sexual harassment. 이거 성추행이거든요. This is sexual harassment. Sexual harassment, 성추행. 성추행 누가 하랬어? Harassment. 성추행 누가 하랬어? Harassment. 성추행 누가 하랬어? Harassment. Sexual harassment. 성추행 harassment. Sexual harassment. 성추행 누가 하랬어? Harassment. 성추행 누가 하랬어? Harassment. Sexual harassment, 성추행. 성추행은 sexual harassment. 성추행 누가 하랬어? 성추행 누가 하랬어? Harassment. 거머리 같은 것 아주 지겨워 죽겠어. 지겨워 죽겠다는 건 sick of 많이 했죠? Sick of. sick해가 지겹다. I'm nearly sick of her. 아, 그녀가 지겨워 죽겠어. I'm nearly sick of her. Sick of은 많이 했었죠. 지겨워 죽겠어. 나는 기숙사가 지겨워 죽겠어. I'm sick of dormitory. 난 라면이 지겨워 죽겠어. I'm nearly sick of 라면. 자, 여기서는 거머리, rich예요, rich. 부자, the rich. 부자들은 거머리처럼 끈기가 있어요. 거머리, leech, L E E C H, leech, 거머리, leech, 거머리 같은 것 아주 지겨워 죽겠어. She's like a leech.
I'm really sick of her. 거머리 leech, L E E C H. 부자, 부자들은 거머리처럼 끈기가 있어요. 거머리 leech. 부자의 the rich의 leech. Rich고 부자는 leech. L E E C H, R 발음과 L, L E E C H, leech, 거머리. Leech, 거머리. 내가 찌질인 것 안다. 내가 계속 매달린 거 안다. 찌질인 거 안다는 것은 내가 계속 너한테 집착하고 매달렸어. Clingy, 매달리다. C L I N G Y, clingy, 매달리다, 달라붙다, 집착하다. 집착하지 말고 clean하게 헤어져라. Clingy, 집착하다, 매달리다, 달라붙다. Clingy, 매달리다, 달라붙다, 집착하다. 집착하지 말고 clean하게 헤어져라. Clingy. Clean하게 좀 헤어져. 집착하지 말고. Clingy, C L I N G Y, clingy, 매달리다, 달라붙다, 집착하다. 집착하지 말고 clean하게 좀 헤어져라. Clingy. 내가 찌질인 것 안다. 내가 계속 매달린 거 안다. I know I've been clingy. I know I've been, I've been clingy. Clingy 매달리다, 달라붙다, 집착하다. 집착하지 말고 clean하게 좀 헤어져라. Clean하게, clingy. C L I N G Y, clingy. 집착하지 말고 clean하게 좀 매달리다. Clingy. C L I N G Y, clingy 매달리다, 달라붙다, 집착하다. Clingy. C L I N G Y, clingy 매달리다, 달라붙다, 집착하다. 아주 이거 자기미화 장렬이네. Full of yourself는 자만심에 차 있는 자기 생각만 하는 자기 자신으로 가득 찬 거. Full of yourself. Full of yourself는 자기 생각만 하는 것이에요. 자기 자신으로 가득한 것은 자기 장렬. 아주 이거 자기 미화 장렬이네. You are completely full of yourself. You are completely full of yourself. 아주 이거 미, 자기 미화 장렬이네. 자기 미화 장렬이네. Full of yourself는 자만심에 차 있는 자기 생각만 하는 자기 자신 yourself로 full of 한 거예요. 가득 찬 거. Full of yourself. 자기 자신으로 가득 찬 것은 자기 생각만 하는 거, 자기 미화 장렬하는 거예요. 자기 미화하는 거. Full of yourself. 자기 만심에 차 있는 자기 생각만 하는 자기 생각으로 자기 자신으로 가득 차 있는 거. Full of yourself는 자기 생각만 하는 것이에요. 자기 미화하는 거예요. 자기 미화. Full of yourself. 자기 자기 자신으로 가득 찬 것은 자기 생각만 하는 것이에요. 자기 미화 장렬이에요. 자, 그러면 다섯 개 문장을 제가 한글, 한국어로 말하면 영어로 한번 말해보세요. 구조대, 구조대, 성추행, 성추행, 거머리, 거머리, 매달리다, 달라붙다, 집착하다, 매달리다, 달라붙다, 집착하다, 자만심에 차 있는 자기 생각만 하는, 자만심에 차 있는 자기 생각만 하는. 쉬운 한글 영어 청춘기록 박보검 영어 단어 외우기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